청어.
양미리?
제 여동생이 광미리.
에? 이상한 소리 하세요.
아니, 여동생 얘기가 이상한 소리면 어디 가서.
아니, 사람 이름으로 드립을 치면은
아름다울 미에 이로울 리자 광미리.
양미리.
여동생 이름이 광미리라고. 아니, 왜 여동생
거짓말하지, 거짓말하지 마세요.
여기 여기 옆에서 여기 근처에서 호프집 해요 지금.
무슨 소리? 그니까 아니, 호프집은 또 뭐예요?
아니, 내 친여동생이 광미리고 일산 여기서
이름 이름으로 얘. 근데 진짜 상황극을 잘하신다. 얘는 이름이 양미리가 맞죠? 얘는 양미리죠?
내 여동생이 광미리라니까.
양미리잖아요. 아, 이름을 가지고 놀면 안 되죠. 얘가 양미리라고 여동생 이름을 미리, 광미리 뭐 그런 걸로 하면 어떡해요.
개명한 적이 없어요. 제 여동생은 태어남과 동시에 광미리로 지금까지 사...
저는 저희 오빠, 저희 오빠 그럼 진짜 화날 것 같아요. 저 오빠가 야, 야, 내 동생 이름 신미리야. 아, 하면 너무 화날 것 같아요.
내 거 핸드폰 줘봐. 광미리한테 전화 걸어줘. 진짜 이름으로 돼 있어서 다행이다.
어머, 죄송해요.
지금 이게 아마 새벽에 끝나고 자고 있을 거야.
미리 언니 이름이 너무 예뻐요. 광, 광미리 언니.